코로나19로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충효의 문화를 널리 알리는 데 힘쓰고 있는 분이 있어 서정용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꼭두시 거는 놈과 부모 불효 하는 놈과 형제 아무 못하는 놈 차례로 자보다 저.
코로나 사태가 악화되면서 충효의 문화활동 전개가 잠시 중단되자 국악인 박홍엽 어르신은 이케원 고수로서 인생살이를 노래하며 코로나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국악인 박홍엽 충효예 문화운동본부 총재는 26살 때 고향 전라남도 영광군 법성포를 떠나 서울에 올라와 출판사 세일즈맨과 앨범 판매사업, 주택사업 등으로 돈을 벌어 한평생을 충효예 알리기 활동에 전신하면서 도덕교육이 무너지고 있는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인생살이라고 하는 것은 충고를 해주는 사람이 없는 사람처럼 불행한 사람은 없다. 허므로 우리는 상대방의 잘못된 부도덕한 행위를 봤을 때 지적해주는 문화가 성숙되어야 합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국가관의 충과 부모를 섬기는 효가 자연스럽게 바로서기에 우리 사회가 건강해지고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충효의 운동이 중단되지 않기 위해 수익성 사업으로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서 충효의 교육지도사와 힐링지도사 자격증을 받았습니다. 교육지도사는 인성교육과 효교육, 예절교육, 나라사랑 교육 등을 할 수 있는 전문 강사 자격을 갖게 되며 이들을 양성하는 일에도 박 총재는 집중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충효의 문화시민 대축제를 펼쳐 충효 실천자들을 표창하고 취약계층과 장애인들을 위한 이문 공연에는 가수들을 초청해 나라사랑과 부모사랑, 이웃사랑을 전개하는 모범을 보여 주변으로부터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자기의 시스템을 이루고 방향을 잡고 자기 돈을 들어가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은 제가 봤을 때 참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존경해서 오늘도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파탄되어가는 도덕을 다시 살리고 상실되어가는 A 범죄를 다시 일으켜서 밝고 명랑한 사회 건설하는데 우리 모든 국민이 동참해 주실 것을 간절히 기원합니다.
충효회를 알리는데 20년간 수십억 원을 기부했다는 박 총재는 충효의 문화운동이 온 세계에 불타오르도록 정부의 지원 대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서정영입니다.